안녕하세요, MCND 캐슬짐입니다. 후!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보이스 올리 켰습니다. 읽어보고 들어오셨죠? 사실 저는 무서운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들 아시죠? 그렇지만 무서운 얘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해야 하기 때문이죠. 제가 그 트위터에 글 올린 거 보시면은 오백삼십일 개 무서운 이야기 가져와야지 입장하실 수 있다 그랬잖아요. 아시죠? 오백삼십일 개 다들 가져오셨나요? 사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무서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한테 무서운 얘기를 해주시는 컨텐츠입니다. 몰랐죠? 전 옛날에 엘리베이터에 사람 타는 거 보고 따라 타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귀신일까요? 오, 내리신 거 아니에요? 따라, 아, 아니, 아니지. 따라 탈라 그랬는데 탄 걸 봤어. 응? 응? 왜 없대요? <laughs> 아니, 귀신 아닐 거예요. 뭔가 잘못 봤을 거예요. 저는 사실 귀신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혼자 있을 때 한 번씩 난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현관 자동불이 켜질 때가 있어. 그러면은 정비하시는 선생님을 불러가지고 그 한번 점검해달라고 하시면은 고쳐주실 거예요. <laughs> 방에 혼자 있었는데 거실에서 누가 소파에 앉는 소리가 났어. 그때 친오빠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도 없더라. 오, 그게 뭐 그런 거 있죠. <clears throat> 뭐 국 같은 거 뜨거운 그런 막 이렇게 해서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은 막 그릇 저절로 움직이고 막 이런 거 뭔지 알죠? 그런 저희가 알지 못하는 과학 현상으로 인해서 집에서 소리가 난 걸 거예요. 집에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철문 닫히는 소리가 났어. 앞집도 이사로 비어 있었고 위아래라기에는 소리가 너무 컸어. 오, 집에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철문 닫히는 소리가 났다. 음... 왜 그랬을까요? 지금도 그 집에 살고 계신가요? 당신의 뒤를 돌아보세요. 어우, 무서워라. 가위 눌렸을 때 무서워서 눈 감고 있다가 눈 뜨니까 어떤 여자 귀신이 깼네 한 적 있어요. <laughs> 그 여자 귀신이 많이 심심했던 거예요. 근데 어, 이제 상황 입장을 바꿔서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놀려고 왔어. 놀려고 왔는데 내가 왔는데 친구가 잠만 자는 거야 계속. 깨워도 안 일어나. 그 나를 눈 마주쳤는데 다시 또 잘라 그래. 그래서 애가 이제 힘들어가지고 옆에 툭 앉아있다가 다시 친구가 얘 자고 있다 눈을 뜨니까 어 깼네? 약간 이런 느낌일 거죠. 뭔지 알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친구가 왔는데 그랬어요. 집에 동생이랑 같이 있었는데 어떤 여자랑 남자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며칠 후에 또 그 소리가 났어요. 어, 그렇군요. 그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요즘 층간소음이 많이 개선됐다고는 하지만 음, 나는 가위 눌렸었는데 귀신이 침대 밑에서 기어나온 적이 있어서 그 이후로는 침대를 안 써. 그럼 방바닥에서 주무시나요? 헐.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침대 밑에 막혀있는 침대 그런 거 하나 구비하세요. 아니면 매트리스만이라도. 이게 바닥에서 너무 자면은 이렇게 등이 배겨요. 뭔지 알죠? 아, 근데 그 자버릇 하시는 분들은 괜찮다고는 하는데 이게 또 그래도 요즘 침대는 과학이잖아요. 매트리스라도 하나 깔고. 네. 우리 집 꼭대기층인데 천상에서 쿵쿵 소리가 나. 생각해보니까 귀신인가? 그러니까 꼭대기층, 저도 이렇게 저희 본가가 꼭대기층에 있거든요. 근데 쿵쿵 소리가 나는데 이게 가끔 뭐 하늘에서 그 새가 날라온다던가 뭐 날씨가 안 좋아서 비가 내린다던가 그러면 소리가 나더라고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난달 새벽에 자려고 누웠는데 바람 부는 느낌이 났어. 머리카락 흔들리고 그랬는데 창문이 꽉 닫혀 있었어. 그 머리카락은 음, 여러분들 지금 앉아 계신 상태에서 뭐 서 계신 상태에서 왼쪽을 한번 쳐다보세요. 그리고 재빠르게 정면을 보세요. 머리카락이 흔들리죠? 그겁니다, 여러분. 바람이 불지 않아도 머리카락 흔들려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제 새벽 아이패드에서 갑자기 소리 나서 눈이 깼어. 알람 아님. 어, 그 아이패드는, 그 애플 제품들은 그 알람이 아니더라도 뭐 소리가 많이 나요. 뭐 아이 애플워치로 아이폰 찾는 기능도 있고, 예. 갑자기 게임 알림이 왔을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인 거죠. 여러분들 사실 이렇게 다 생각을 바꿔보면은 별로 무섭지 않아요, 그죠? 나 요즘에 폰이 고장나서 그런지 메시지 알림이 자꾸 울려요. 근데 보면 메시지 하나도 안 와 있음. 오, <laughs> 슬픈데요? 어, 왜 메시지가 안 와 있어? 알람이, 알람이 오는데 왜 안 와 있어? 좀 슬픈데? 중학교 이 학년 수학여행 때 숙소 복도에서 누가 조용히 해! 이러고 소리 질러서 나가봤는데 아무도 없고 불 다 꺼져 있었어. 그거 그겁니다. 저도 이제 중학교 때 수련회 같은 거 가봤잖아요. 이렇게 그런 가면은 괜히 장난 한번 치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놀라게 하려고 누가 이렇게 문 열고 복도에서 조용히 해! 하고 다시 재빠르게 숨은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오빠 귀신이가 자기 얘기한다고 어깨에 붙어있어. 같이 우리 채팅 보고 읽고 있대. 아, 귀신이가 제 어깨에 붙어갖고 같이 채팅 읽고 있다고요? 그 우리 귀신 입장도 생각해 주자니까요. 귀신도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가 여러분들 이야기하면 궁금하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 누가 몰래 여러분들 얘기하면 궁금하잖아요. 귀신이도 궁금한 거지 지금. 날 두고 무슨 얘기를 하나. 그래서 궁금해. 지금 귀신이들이 네. 술 엄청 취한 아저씨가 우리 집 층에 내리길래 뭐지 하고 나는 재빨리 집에 들어갔는데 어, 왜 여기까지밖에 안 써줘요. 그 뒤에 어떻게 됐는데? 그 뒤에 어떻게 됐는데? 술 취한 아저씨가 엘리베이터에서 내 층에 내려가지고 들어가려 했는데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사라졌어. 현관에 여자아기 비명소리 들려서 나갔더니 아무도 없었어. 근데 그때 옆집 사람이 아무도 없었땡. 어, 그런 거죠. 그 계단으로 올라가던 그 주민분이 핸드폰으로 뭘 보고 있었던 거야. 뭐 드라마라던가 영화를. 그래서 그 장면이 누가 납치당하는 장면이었던 거지. 우리 여자가 비명을 아 하고 질렀는데 그걸 들은 거야. 아, 나 다섯 살 때 냉장고 앞에 혼자 쪼그려 앉아서 떠들고 있길래 뭐 하냐고 하니까 아무도 없는데 여기 친구 있다고 했대.
무슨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잼분이 다섯 살인데 냉장고 앞에서 막 얘기를 하고 있었나 봐.
누구랑?
음,
그래서 그 누구랑 얘기하냐고 뭐 주변 사람들이 물어봤겠지. 근데 친구랑 얘기하고 있었다 그랬는데 아무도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잼분이 귀신 친구랑 얘기를 했던 거지. 음, 다섯 다섯 살이면 재밌게 놀았겠네.
재미, 재밌는 시간이었겠네.
귀신은 아니고 나 예전에 초등학생 때 학교 앞 분식집에서 어떤 아저씨가 사주겠다고 협박까지 해서 경찰서 간 적 있다고. 야, 여러분들 그래요. 귀신을 무서워할 게 아닙니다. 사람을 사람을 무서워해야 돼요, 여러분들.
사람이, 네, 사람이 무서운 거죠.
아셨죠? 조심하세요. 그 모르는 아저씨가 아이스크림 사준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일단은 아이스크림만 어떻게 사오라 해요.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바꿔 돌려보내면 되잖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지. 여기서 맹점은 어떤 모르는 사람이 낯선 사람이 따라오라 그러면 안 되고 사오면은 아이스크림만 받고 가. 뭔지 알았죠?
저것도 있어요. 저번에 강아지가 아무도 없는 현관을 보고 미친 듯이 짖길래 좀 무서웠어. 저희 강아지도 그랬어요 옛날에.
음,
아기 때.
음...
침대 밑에 있는 귀신 아니면 침대 밑에 있는 사람.
어, 사람이 더 무섭죠.
귀신이 낫죠? 아,
사람이 뭘 무슨 소리야?
전 사람, 사람 할 것 같아요.
사람이 더 무섭지. 소름 돋아 말만 들어도.
귀신이 낫지.
소름 돋고 난 너무 끔찍할 것 같아.
아, 사람은 못 이겨. 사람은 사람 안 되지.
군대 있을 때 새벽에 걸어다 걸어가다가 빈 의자를 봤는데 지금 뭐야 넘어갔어. 빈 의자를 봤는데 선풍기는 켜져 있었지만 내 친구들 다 자고 있었어.
어,
어, 그러니까 선풍기를 누가 안 끄고 잔 거죠?
아, 전기세 아껴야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
이제 솔직히 고백하자면 무서운 얘기는 그냥 voice only 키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아무 말이나 뱉은 거였는데, 그래서 사실 무서운 말은 핑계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싶어서 킨 거거든요.